배불러.
You know, in Africa, so many poor people cannot eat any meals every day.
오빠.
<laughs> สวัสดีค่ะ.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그 첫날 만났던 미소라는 친구를 다시 만나려고요. 그 친구가 원래 저를 만나고 4일 후에 바로 그 몰디브로 워킹홀리데이를 간대요. 6달 동안. 그래가지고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친구랑 같이 가거든요. 근데 그 미소라는 친구의 친구가 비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일정이 조금 delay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한 4, 5일 뒤에 다시 떠난다고 해가지고 보기로 했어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Do you wanna eat here? From here?
야.
What do you want?
กระเพรารวมทะเล
일단은 같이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똑같은 거 시켰어요. 그냥 귀찮아서.
กะเพราไก่ไข่ดาว
For Instagram? <laughs> For me? <laughs> อร่อย? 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ไหม? <laughs> 역시 어느 나라든 음식 아까운 줄 모르고 여자들은 조금만 먹고 금세 배가 부르다면서 밥을 남겨요. Not good. Not good ครับ.
어, 배불러.
You know, in Africa, so many poor people cannot eat any meals every day.
오빠.
<laughs> 여기는 터미널 21 안에 있는 그 cosmetic 화장품 파는 데인데 여기 이렇게 카테고리가 K-뷰티로 따로 있어요. 그리고 당연하게 K-팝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Did you find your friend cosmetic? This one? It's good?
Yeah.
It looks like sun cream.
Yeah.
그래서 지금 점심 먹고 오늘은 미소랑 그 통로에 있는 이쁜 카페 거리에 가보기로 했어요. 여기를 저도 예전에 방콕 왔을 때 딱 한 번밖에 안 와봐가지고 저도 그 길이 제대로 기억나진 않는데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여기 쫙 다 카페더라고요. 여기 카페 구경 좀 하다가 좀 이쁘다 싶은데 들어가 보려고요. <laughs> 아, 역에서 내려가지고 택시 타고 올 걸. 아, 여기 지금 그 카페 거리로 걸어가고 있는데 650m라길래 그냥 걸어가도 될 줄 알고 걸어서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이 더운 날씨에 650m라 아, 그냥 택시 타고 올 그랬네. 너무 덥네. Are you okay? My okay?
ไม่โอเค 아파.
<laughs> 발 아파?
발 아파.
미안해. 아,
My God.
빨리 카페 가서 시원한 거 마시면서 쉬자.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기가 그 통로에서 가장 핫하다는 카페예요. No outside food and drinks, please. 요 안에서만 사 먹으라 이거지? 여기야, 여기. Here, here. 여기 어때?
เนี่ย
나랑 마카.
น่ารักมาก
일단 안에가 크게 푸드코트처럼 돼 있어가지고 안에를 먼저 한번 둘러보기로 했어요. 저 외국인이 장사하는 데도 있네. 아, 여기도 카페인가 보다. 응. 얘 죽으려고 하네. 너무 더워가지고. He's gonna die. He felt so hot. 아, 얘는 땀을 별로 이렇게 잘 흘리는 애가 아닌데도 얘도 지금 등이 다 젖었어요. <laughs> 여기 위에 층은 카페가 아니네.
อ๋อเอาซอ
It's not cafe, this floor. So, the first floor is the only cafe area, I think. 아, 여기 적혀 있네.
그 아까 입구에서 보이던 그 이쁜 야외 테라스 같은 데는 사실 너무 더워요. <laughs> 거기가 야외다 보니까 뭐 선풍기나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여기 실내면서 또 선풍기 앞에 지금 여기에 앉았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เอ๋ไม่เนี่ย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모금 마시니까 살 것 같네요.
บอมากินเขากินแล้ว
지금 이 친구는 그 몰디브 가는 거 그 비자 친구 때문에 delay 돼가지고 그거 통화하느라 오늘 하루 종일 바빠요.
บาย กินเรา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택시 타고, 이 친구가 너무 더워가지고 샤워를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일단 각자 집에 가가지고 샤워하고 좀 쉬었다가 이따가 초저녁쯤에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가서 저녁 먹자고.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집에 들렸다가 그 개인 약속이 있다 그래가지고 갔다가 지금 여기 아이콘시암에서 만났어요. 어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여기 아이콘시암은 저는 그 수상 보트를 타고 항상 왔었는데 이번에 택시 타고는 처음 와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아이콘시암에 와본 적이 없대요. 지금 이번이 처음이래요. Are you Thai? 여기가 아이콘시암 정문입니다. 야, 여기는 진짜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터미널 21보다 더 잘 꾸며진 쇼핑센터 같아요.
สนามสยาม
그리고 여기도 나름 명품 백화점이고 그 명품 브랜드들이 있고요. 아무튼 여기가 더 비싸요, 다른 쇼핑센터보다. 와, they have many street food car.
Yeah.
We can eat here.
Yeah.
We can buy little by little and eat together.
Hungry.
Hungry 막.
Hungry มาก เรียนไหม
막막. 두리안 only 100 baht.
Yes.
Maybe we can try only one. Because I'm not sure I can eat or not.
Smell.
아, 맛있겠다. Looks so yummy.
You can eat ไหม กินไหม
What is that? Kimme? What is that?
กินไหม You want to eat?
I want to try.
잠깐만.
Okay, we can look around first. And then later we come back here and eat. 와, 이건 뭐야? 이거. 아, 치킨. 180 baht only?
Yeah.
오. 와, 맛있겠다. 와, 이것도 하나 먹고 싶다.
You can eat?
이건 또 뭐야? 코코넛?
Yeah.
그 딥사마이에 파는 같은 오렌지 주스. 와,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와, 꼬치. 맛있겠다. 와, 배고파서 그런가? 다 맛있어 보이네. You know, it's Korean dessert.
Yeah, I บังบัง
붕어빵. Inside very sweet. Red bean inside. Sweet red bean.
อืม
네, 붕어빵을 4개나 샀어요.
ไอ้มะนางเป่าพัดลมเป็นนางหลินพัดลม
What is that?
35เหรอ คะเอาอันนี้
아, I know that one.
อันนี้รวมได้ใช่ไหมคะเอาอันนี้หนึ่งค่ะ
먹고 싶은 게 그렇게 많어?
คนดู
<laughs> Do you want everything?
Yeah, hungry. แล้วก็อันนี้
<laughs> We just buy 막막. We bought 막막.
hungry. อร่อยนะ
อร่อย. 오, durian smell. Sticky rice with mango. I tried. อร่อย.
อร่อย
อร่อย มาก มาก. 이것도 하나 먹을까?
100.
Wanna eat one?
You want?
응, อร่อย. I like.
เออเนาะอันนี้ชุดละ100ป่ะคะ
지금 한 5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이만큼 샀어요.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 근데 지금 배가 엄청 고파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와, 여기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와, 다 맛있어 보이네. I wanted to try this one. 맛있겠다.
이거 찍고 있는데 너무 배고프네. 이거 찍는 거고 나발이고 빨리 먹고 싶은데. 근데 어디 앉아서 먹지? 이것도 맛있겠네. 무슨 고기일까? 이 꼬치를 사면은 이렇게 이제 야채를 담아가라고 봉투를 하나 더 줘요. 야, 진짜 별의별 걸 다 파는구나, 여기. 여기가 진짜 이쁜 게 뭐냐면은 이렇게 그 타이, 태국 배 물 위에 그 floating market처럼 컨셉을 꾸며놔가지고 진짜 이뻐요. 이것도 맛있겠다. I tried that one from night market before time.
อ๋อ you want เอาไหม
알로이. 이따가 디저트. We can eat anything you want. 와, 진짜 먹을 게 너무 많네. 마음만 같았으면은 여기 있는 거 다 하나씩 먹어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저 여기 재산 탕진하게 돼요. 지금도 이렇게 좀 샀는데 200바트밖에 안 남았어요. 집에는 갈 수 있겠지? 이거 30바트밖에 안 하네. 나는 오렌지 주스 하나 마셔야겠다. 여기 땡모반은 하나에 70바트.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이거 오렌지 주스 마시려고요. 저는 이제 다 산 줄 알고 어디서 먹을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먹고 싶은 게 더 있대요. <laughs> 지금 요만큼 샀는데, 와, 이거면 충분할 것 같은데 지금 뭔가 보더니 눈을 번뜩 하더니 뭐 하나 더 사야 된대요. What do you want?
Noodle.
아, noodle? We see before. We saw. 아, 야야야. 이게 먹고 싶었어?
อ่าเอาเส้นมาม่ามาเลย
즉석으로 끓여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Looks so yummy. 알로이. I want some sugar.
Fish sauce, 여기 pepper seed, chili pepper seed, sugar, sugar, 막막 sugar. <laughs>
โอเค
Fish sauce. I told you, I can eat everything.
พี่คะมีถั่วงอกปะคะถั่วงอกหมด
아니, 이거 사는 것까진 좋은데 먹을 데가 마땅치 않네. 어디서 먹지? Have a seat here? Table? Oh, cannot eat here?
I don't know.
I think it's not for restaurant.
Yeah, I think so.
No, I think we can eat here. Oh, look at the people eating. All different. All different now. I'm so hungry, 막막.
นะ
So, so, so hungry, 막막.
กิน
오케이, 가. 맛있겠다. 일단은 국물 먼저.
맛있어?
อร่อย อร่อย 막막.
เออ กินเยอะๆ
뜨거워. 아, อร่อยมาก. I think here this ramen more delicious than here 21. 터미널 21.
อ่า yeah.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거 꼬치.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I really wanted to try this one.
โอเค อร่อยไหม
Ginger, cabbage, chili pepper.
Yeah, good. อร่อย อันนี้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นะ
อร่อย อร่อย 와, 이거 그냥 소세지 같지도 않고 안에 고기가 다 누겨지는 수제 소세지 같은 느낌이에요.
อร่อย. อร่อย? <laughs> Too big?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먹어. <laughs> Chili pepper spicy? I don't wanna eat. I don't wanna eat chili pepper. Too spicy. 매워? <laughs> Spicy? <laughs> อร่อย.
อร่อย
อร่อย 오렌지 주스?
맞아.
<laughs> 이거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진짜 맛있어. 역시 이 라면은 안 맛있을 수가 없어. 항상 맛있어. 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มาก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Spicy 나. I told you. Have some little chili pepper inside. <laughs> แซ่บ แซ่บ.
ยาแซ่บ
이 แซ่บ이 무슨 뜻이냐면은 그 슬랭. 그러니까 한국어로 따지면 신조어 같은 건데 맛있다는 뜻이에요. อร่อย랑 แซ่บ이랑 same same. อร่อยมากแซ่บ. I tried that one when I was with my friend last weekend, Saturday.
อืม
From the Yentampo restaurant have this one. And it was 12 baht. อร่อย?
อร่อย
요 태국 고추 조금 먹더니 너무 맵다고 울고 있어요.
อืม
이거 이름이 분나파오래요. 분나파오?
อร่อยไหม
อร่อย. 엄청 달지도 않고 약간 담백한 맛이네. Not too sweet.
อืม
하나 먹어봐. Try one.
เอา
이렇게 연유를 망고랑 그 찹쌀 위에 뿌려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름이 sticky rice and mango예요. อร่อย. Of course, อร่อย. Because mango.
ไม่อร่อย
Why ไม่อร่อย? Not sweet? Mango? 아, 잘못 샀네. 망고가 맛있어야 이게 맛있는 건데. Not sweet. 아, 그래도 Sweet.
맛있어? 응? 진짜?
อร่อย.
아, 오케이.
괜찮은데?
응?
อร่อย.
좋아?
อร่อย.
ไม่อร่อย
요게 이 sticky rice가 한국으로 치면은 그 약밥? 찰밥 그거 먹는 거랑 되게 비슷한 맛이에요. 맛있는데 그래도? อร่อย.
อ๋อ
이거 먹기 힘드네.
ข้าวเหนียวมะม่วง
응?
코리아 있어?
응?
코리아 있어? ข้าวเหนียวมะม่วง 야.
ข้าวเหนียวมะม่วง. In Korea? No have.
어, 망고 있어.
Mango 있어. 근데 mango 100% from abroad.
อื ม
Very expensive. 맛있네. อร่อย.
สาคูแคนตาลูป
요, 그, drink? It tastes like melon ice cream.
อืม
And this is melon ball. And this is just bubble. <laughs> 근데 맛있어. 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าก.
แซ่บไหม
แซ่บมาก มาก. Try, try.
อร่อยเหรอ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맛있어.
อืม
อร่อยนะ.
Smell good.
แซ่บแซ่บ. 맛있어? I like. อร่อย.
맛있어.
지금 여기서 먹은 것 중에 first. 어? 와, 이건 또 젤리가 들어있네.
알로이. 알로이.
Coconut ใช่ไหม
아, 이거 그거다. 그거.
อืม
그 코코넛 스킨으로 만든 푸딩.
Yeah.
알로이. Same same. 알로이.
Same.
Try, try.
อืม Number one.
Same. Same same 알로이. 나?
Number one, number two.
For you it's number one? 나는 same same.
อืม
아, 진짜 잘 먹었다. I'm so full มากๆ นะ.
อ่ะอิ่มมาก
ดีมากๆ. 아, full มากๆ. ดีมาก. อร่อยมาก. Full มาก. 아, 배불러. 결국에 이 붕어빵이랑 젤리는 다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집에 가져가서 먹는데요. 이제 밥도 먹었고 그 쇼핑센터 구경도 좀 했겠다. 이 아이콘시암이 그 육로로 올 수도 있지만 이 강가에서 배 타고 그 아이콘시암 무료 셔틀버스가 있어요. 수상버스. 그거 타고 이 강가 쪽으로도 여기 아이콘시암에 도착을 할 수 있는데 그 강가 쪽이 또 진짜 이뻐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나가서 좀 그 야경 좀 감상 좀 하고 집에 가려고요. 아, 근데 비가 와서 써가지고 다 천막을 이렇게 쳐놨네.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 짜란! 여기가 아이콘시암에서 강가로에서 올 수 있는 그 무료 셔틀 수상버스 정거장 쪽이에요. 그리고 이게 광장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아이콘시암 쇼핑센터 겉의 모습이에요. 야, 여기도 센트럴월드만큼이나 엄청 커요. 근데 이제 센트럴월드는 그냥 일반 쇼핑센터면 여기는 약간 럭셔리 쇼핑센터. 이쪽이 이제 그 수상 무료 셔틀버스 타는 그 배버스를 기다리는 정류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강가를 옆으로 두고 산책을 할 수 있는 이 아이콘시암에서 지은 이름으로는 여기가 리버파크예요. 강가 전망을 보면서 산책할 수 있는 리버파크. 아름답지 않습니까?
<laughs> 이제 야경도 감상했겠다. 집에 가려고요. How was today, car?
สวัสดีค่ะ
Today good?
อ่า good.
디막?
And ฮะ ดีมาก
디막? 응.
And อิ่มมาก
입막, 막, 막. 아직도 배가 부르네요. 아무튼 저희는 이만 집에 들어가려고요. 지금 이제 10시가 다 돼가지고 곧 있으면 여기 쇼핑몰도 문을 닫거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บ๊ายบาย ลาก่อนค่ะ
라곤카 빠이빠이.